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일본 고물가 대응위해 180조 원 투입, 추경은 130조 원 전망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1월 15일 서울경제TV 이혜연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혜연 기자는 적극재정을 표방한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정부가 총 17조 엔, 한화로 160조 원 규모의 경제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를 뒷받침할 2025년 회계연도, 이것은 2025년 4월부터 2026년 3월까지 추가 경정예산이 약 14조 엔, 한화로 130조 원에 이를 전망이라고 니혼게이자이 신문, 그러니까 닛케이가 15일 보도했습니다. 닛케이 보도에 따르면 재무성은 겨울철 전기, 가스 요금 보조금 인상, 가솔린세 구잠정세율 폐지, 쌀상품권 지급 등을 포함한 중점 지원 지방교부세 확대 등을 중심으로 경제대책 규모를 17조 엔대로 조율 중이라고 했습니다. 다카이치 내각은 이 경제대책을 오는 21일 각의에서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해당 대책을 실행하기 위한 2025년도 추경예산 일반회계 세출 기준은 14조 엔으로 예상되며, 이는 코로나19 시기를 제외하면 아베 신조 정권 시절인 2013년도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닛케이는 다카이치 정부가 내세운 책임있는 적극 재정의 첫 경제대책은 첫째, 고물가 대응, 둘째, 위기관리 성장투자 기반이 강한 경제 구현, 셋째, 방위력, 외교력 강화 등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된다고 하면서 감세와 재정 후유증까지 포함하면 총 규모는 20조 엔, 한화로 188조 원을 넘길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예산 지원은 매우 신중하게 처리해야 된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